지금 뭐 하시는 중인가요?
네, 이건 예수님 윷놀이라는 보드게임입니다. 가족들이 함께 윷놀이를 하면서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배울 수 있는데요. 여러분도 하시고 싶으시죠? 방법이 있습니다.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특별한 도시락을 준비하려는데요. 이름하여 온 가족이 함께 만드는 도시락. 오늘부터 다음 주일 5월 2일까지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떻게 그 도시락을 준비하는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신청해 주신 분들에게 바로 이 예수님 윷놀이 보드게임을 선물로 드립니다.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아이, 책을 안 가져왔다. 바로 이 책! 집에서 함께 가정예배를 즐겁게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레디 액션 드라마 가정예배를 함께 선물로 드립니다. 5월의 도시락!
햇빛교회 예배 섬김이를 찾습니다. 매주 한 팀씩 5월 4주간 주일 예배를 섬기는 귀한 손길을 기다립니다. 5월 한 달 동안 어썸에서는 이미애 작가님의 전시회가 열린다고 합니다.
5월엔 햇빛교회!
나의 가족, 그리고 주 안에서 만난 가족. 5월 한 달 동안 패밀리 지원금을 쏩니다.
등본상 가족 또는 교회 교적상 가족이든 모두 패밀리로 인정해 드립니다. 첫 번째, 참여하시는 분들이 함께 사진을 찍어서 신청해 주세요. 두 번째, 맛있게 즐겁게 시간을 보냅니다. 세 번째, 인증 동영상으로 기쁨을 나눕니다.
주님 안에 우리는 한 가정.
예! 오!
5월엔 패밀리.